봄길 정호승. 길이 끝나는 곳에서도 길이 있다. 길이 끝나는 곳에서도 길이 되는 사람이 있다. 스스로 봄길이 되어 끝없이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 강물은 흐르다가 멈추고 새들은 날아가 돌아오지 않고 하늘과 땅 사이에 모든 꽃잎은 떨어져도 보라, 사랑이 끝난 곳에서도 사랑으로 남아있는 사람이 있다. 스스로 사랑이 되어 한없이 봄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 사랑의 의무 이해인. 내가 가장 많이 사랑하는 당신이 가장 많이 나를 아프게 하네요. 보이지 않게 서로 어긋나 고통스러운 몸 안의 뼈들처럼 우린 왜 이리 다르게 어긋나는지 그래도 맞추도록 애를 써야죠. 당신을 사랑해야죠. 나의 그리움은 깨어진 항아리, 물을 담을 수 없는 안타까움에 엎드려 웁니다. 너무 오래되니 편안해서 어긋나는 사랑. 다시 맞추려는 노력은 언제나 아름다운 의무입니다. 내 속마음 몰라주는 당신을 원망하며 미워하다가도 문득 당신이 보고 싶네요. 너를 기다리는 동안 황지우. 네가 오기로 한 그 자리에 내가 미리 가 너를 기다리는 동안 다가오는 모든 발자국은 내 가슴에 쿵쿵거린다. 바스락거리는 나뭇잎 하나도 다 내게 온다. 기다려본 적이 있는 사람은 안다. 세상에서 기다리는 일처럼 가슴 애리는 일 있을까? 네가 오기로 한 그 자리, 내가 미리 와 있는 이곳에서 다가오는 모든 사람이 너였다가 너였다가 너일 것이었다가 다시 문이 닫힌다.
사랑하는 이여, 오지 않는 너를 기다리며 마침내 나는 너에게 간다. 아주 먼 데서 나는 너에게 가고 아주 오랜 세월을 다하여 너는 지금 오고 있다. 아주 먼 데서 지금도 천천히 오고 있는 너를, 너를 기다리는 동안 나도 가고 있다. 남들이 열고 들어오는 문을 통해 내 가슴에 쿵쿵거리는 모든 발자국 따라 너를 기다리는 동안 나는 너에게 가고 있다.